마이크를 테스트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뷰하는 올앤데일리예요. 제가 쓰고 있는 마이크를 소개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평소에 쓰는 마이크는 바로 이 큐마이크인데요. 이번에 라인프렌즈하고 콜라보해서 이렇게 예쁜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짜잔. 지금 와디즈에서 펀딩 중이라 아직 받아서 쓰는 사람은 없을 텐데 저는 먼저 받아보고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 이제 광고 들어왔나 본데 협찬도 받는 거야? 그러면 너무 좋겠지만 그건 아니고요. 이건 저희 삼촌 회사에서 개발한 마이크예요. 저보고 리뷰 한번 해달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삼촌 나 잘했지? 제가 평소에 계속 쓰고 있으니까 이 마이크에 대한 성능은 잘 알고 있거든요. 요즘 같은 언택트 시대에 줌 화상회의다, 온라인 강의다 해서 이런 마이크들이 인기가 참 많아졌어요. 저도 유튜버지만 마이크의 있고 없고 차이는 굉장히 큰데요. 제가 바로 비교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 마이크 없이 찍은 영상이에요. 확실히 소리가 좀 작고 답답하시죠?
근데 마이크를 쓰면 이렇게 소리가 크고 또렷하게 들리니까 마이크를 안 쓸 수가 없더라고요. 특히 유튜버 하신다면 마이크는 꼭 사용하시길 추천해 드릴게요. 그럼 이 마이크만의 장점도 소개해 드려야겠죠? 첫 번째, 이 큐마이크는 이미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은, 인정받은 마이크예요. 이미 와디즈에서 3차까지 성공리에 펀딩을 마쳤거든요. 특히 유튜브에서 큐마이크를 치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큐마이크 리뷰를 한 걸 볼 수가 있어요. 나 혼자 산다 라이브 방송에도 이 큐마이크가 직접 나오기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디자인이 참신하다는 점. 이 제품 바로 전작이 태극기를 디자인으로 한 국가대표 에디션이 있었는데 그 제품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이번에 와디즈와 라인프렌즈에서 콜라보를 하며 업체 신청을 받았는데 삼촌 회사가 선정돼서 이렇게 예쁜 디자인이 나올 수가 있었어요. 원래 제품도 굉장히 귀여운데 이렇게 라인프렌즈하고 콜라보를 하니까 더 귀엽고 예뻐진 거 있죠? 가지고 다니고 싶을 만큼 소장템이에요. 아이들이나 학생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이번에 라인프렌즈로 이렇게 4가지 디자인이 나왔는데 하나같이 다 귀엽고 예뻐서 결정장애 오겠다. 저는 이렇게 리뷰 영상을 찍었으니까 삼촌한테 종류대로 하나씩 다 달라고 해봐야겠어요. 제 올앤데일리 채널 이벤트도 해서 이벤트 선물로 드려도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다른 마이크와의 차별성인데요. 이 작은 마이크에 3가지 모드가 있거든요. 지향성 모드, 무지향성 모드, 그리고 ASMR 모드까지 다 있는데 세 가지 모드의 차별성을 소개한 영상을 예전에 제가 찍은 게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네 번째 장점은 배터리가 필요 없는 무전력 마이크라는 점. 그냥 케이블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구성품이 풀세트로 다 들어있어요. 마이크 보호 시트와 DSLR이랑 폰에 호환되는 케이블도 2개씩 각각 있고 삼각대도 2개나 들어있어요. 어때요? 굉장히 가성비 좋은 마이크 같죠? 제 영상을 보시고 뽐뿌가 오신 분들은 지금 와디즈에서 펀딩하고 있는 이 큐마이크에 펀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며칠 안 남았으니까 조만간 끝날 것 같아요. 다음번에 구입하려면 좀 더 비싸게 구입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귀여운 휴대용 마이크를 찾으신다면 이 라인프렌즈 큐마이크를 여러분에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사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어야 되는데 그래야 업체에서 저한테도 광고 제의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제가 리뷰 잘 해드릴게요. 광고주 여러분, 제 채널 구독 꼭 해주세요. 나중에 얼마나 클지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제품이 있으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